원텍 종목 분석 리포트. 호실적 이어질 전망. 투자 의견 매수. 목표주가 일만 이천 원. 원텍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매출 삼백칠십사억 원 육십오 점 팔 퍼센트, 영업이익 백사십육억 원 백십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며 시장 기대치를 각각 이십일 퍼센트, 삼십오 점 이 퍼센트 상회하는 호실적을 달성했다. 내수 회복세가 견고한 가운데 태국 매출은 전년 대비 이백 퍼센트 이상 증가했으며 미국에서는 레이저 장비 라비앙을 NOUVADerm 브랜드로 성공적으로 판매 중이다. 브라질 매출 채권 문제도 대부분 해소되어 향후 대손상각비 부담이 사라질 전망이다. 이 분기에는 중국 에스비티로부터 약 팔십억 원의 마일스톤 수령이 예정되어 있어 외형 및 수익성 확대가 기대된다. 또한 올리지오의 중국 내 엔엠피에이 허가도 연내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이에 따라 목표 주가는 일만 이천 원, 투자 의견은 매수가 제시한다.